안녕하세요. 팔월 십사일 패치노트 함께 해봅시다. 패치 노트 잠깐만. 아, 끌까? 어, 어, 크로스 인터 던전 공허 격전지. 네, 격전지가 이 주 동안 진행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르 일 서브인데 삼 그룹이에요. 이번에 뭔 일로 삼 그룹이 됐지? 네, 하드코어 개선사항, 신규 이벤트. 네, 이 주년을 맞이하여 사전 등록이 나오거든요. 이거 꼭 하세요. 히트 하시는 분들. 출석부. 출석부가 일 일차에, 어, 무기 일 일차에 받을 수 있어요. 출석부로 이렇게 주는 거고, 저는, 어, 저는 현재 이제 이거를 끼고 있는데, 어, 고대 지팡이를 받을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무기를 고대 지팡이 받을 거예요. 꿈오빠 안녕, 어서와. 권수님 안녕.
유림이와 꼬마님 추천 감자 감자.
감자 감자. 행운의 소환 선물 상자. 어, 이렇게 완료를 하면 행운의 소환 뽑기 티켓이 나옵니다. 그리고 광복절 기념 쿠폰이 나오거든요. 십오일날 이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드코어. 저는 현재 하드코어 육십 레벨 찍었는데, 아, 저번 주에 찍었거든요.
범순 님 추천 감자 감자.
저번 주에 찍었는데 이거 끝나면 그거 주는 것 같아. 이 하드코어 딱 끝나면 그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어, 종료 이벤트. 점검은, 점검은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소통 채널.
잠깐만. 오늘, 이번 주가 마지막인가? 언제지? 음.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글로벌 서버 혼동화 강야에는 한국과 대만 각 지역에 상위 오백 명의 모험가분들 참여하여 천 명의 모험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격전지 나오고 매칭, 집결 마법사. 음. 이번 하드코어 서버는 지난 베타 시즌 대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모험가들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시즌은 오픈 이 주차에 이미 육십 레벨을 달성한 모험가가 등장했으며 오픈 삼 주차가 끝나는 현 시점에 통합 랭킹 백 위권 모험가님들은 모두 육십 레벨 넘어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나 근데 이거 재단 투표 이거 제대로 안 해가지고 못 받았어. 이 주년을 앞둔 전야제 느낌의 풍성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십사 일 동안 받는 거. 출석부로 받을 수 있어. 어, 맞아. 강화를 아직 안 하신 분들 있잖아요. 복구 받을 거 없는 분들. 점검 전까지 꼭 강화를 이력을 남겨놓고 복구를 받으세요. 장신구가 <laughs> 나는, 아, 장, 장신구 필요한데 제일 마지막에 준다. 마마마마마, 어? 히트 투 쿠폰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음. 앞전에 그 공지에서 봤을 때 물음표가 여섯 개였거든? 거기서 투혼인가?
네, 패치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오늘도 굿밤 되세요. 뿅!